안녕 얘들아. 음, 예제 칠 번 볼게. 지금 예제 칠 번 쪽에서는 두 가지로 나오거든. 하나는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하나는 특정한 상수로 가. 그러면 무한대로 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는 최고차항의 계수를 얘기해줘. 그 다음에 이제는 나머지는 두 번째 거는 두 가지 정보를 담고 있다. 그래서 문자 두 개씩 두 개 해가지고 문제를 보통 푸는 문제야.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 선생님이 이 문제 지금 이쪽에 있는 내용은 두 가지로 풀어야 돼. 왜? 우리가 선생님, 우리는 함수의 극한밖에 안 배웠는데요. 야, 요번 시험에 함수의 극한만 나와? 미분계수의 정의 안 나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곳은 항상 함수의 극한으로만 풀 수도 있지만 미분계수의 정의로도 풀 수 있어야 된다. 누구나 미분계수의 정의로 푼다. 니네 나중에 고이, 고삼 되어서 고삼 되었을 때 이거 다 미분계수의 정의로 풀 거야. 알겠지? 두 가지로 풀어줄게. 자, 첫 번째 방법 풀어줄게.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차피 무한대로 가. 근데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에프엑스는 어차피 아, 마이너스 x제곱으로 시작되는구나. 그리고 모르지. 일차항하고 상수항 몰라요. 됐지? 자, 이제 얘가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있다. 두 가지 정보. 자, 일단 솔루션 원으로 풀고 있어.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극한값이 존재하네. 분자도 영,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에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이라서 아하, b는 a 플러스 일이네. 그러면 여기 인수분해 하기 쉽게 가져오면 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일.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있다. 그리고 나서 여기는 당연히 x가 마이너스 일로 들어갈 때 영이니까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겠지. 그리고 나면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요래주면 되지 않겠니? 자, 그리고 이제 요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x 하면 일 마이너스 x만 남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면 이분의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인데 얘 있으니까 이 플러스 a는 이래잖아. 그래서 a는 이.
됐니? A는 이면 B는 삼. 됐지? 그럼 에프 이는, 에프 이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A 플러스 일이잖아. A가 뭐였지? 이였지? 그러면 사 없어지고 A가 이니까 아, 삼이 되겠구나. 알겠지? 이게 첫 번째 방식이야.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선생님 두 가지 정보 가지고 있다 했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잘 봐. 자, 어떻게 하는지 아주 중요하다 이거. 지금 이거 모르면 큰일 나요. 이번 시험에. 미분계수의 정의가 아주 중요해. 자, 봐. 분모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하면 분자도 영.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지? 이해됐니? 그러면 한 번 더 정리해 볼게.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하면 x 플러스 일이지? 그럼 일 마이너스 x 하면 시, 원래 식하고 똑같지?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인데, 아, 이거 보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지? 미분계수의 정의에서 얘가 f prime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이분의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고? 이래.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사. 그래서 제 미분 때려주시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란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 플러스 a는 사니까 a는 이였던 거지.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을 해가 b를 구하고 똑같은 결과. 근데 이거 모르면 큰일 나. 요번 시험에. 아주 중요한 거야. 여기서 계속 지금 요쪽 파트가 알겠니? 예제 칠 이후가 엄청 중요한 거야. 어. 자, 그렇게 하고. 미분계수의 정의가 나중에 미분 쪽에서 따로 하는 사람 큰일 나, 요번 시험에. 왜냐면 미분 쪽이 어차피 태생이 함수의 극한이기 때문에 함수의 극한하고 미분을 따로 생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요번 시험에. 알겠지? 음, 쌤말 명심해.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
자, 이거 무한대로 가는데 이네. 아, 그럼 에프엑스는 얘는 무시해도 돼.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으로 시작. 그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 그 다음에 자, 분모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 존재. 아, 첫 번째 에프이는 뭐라고? 영이래. 그럼 에프이, 여기 이를 넣으면 에프이는 팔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맞니? 팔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래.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 서술형을 위해서 일단 함수의 극한에 충실하게 해주는 거야. 그럼 여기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로 넣으면 다시 집어넣는 거지. limit x가 이로 가면요. x의 x 마이너스 이, 그다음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겠지. 그러면 여기서는 그지? 이엑스, 이엑스 제곱이 돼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a 플러스 사 하면 될까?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 되지? 음. 그 다음에 에이엑스도 되고. 자, 그런데 이, 이 해주면 이거 일이라 했지? 이가 들어가면 이분의 a 더하기 팔이지? a는 마이너스 육이니? a는 마이너스 육이래. 그럼 b는? b는 마이너스 육을 넣으면 십이 마이너스 팔, 사네? 자, 에프삼을 구하래, 얘들아. 에프삼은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그 다음에 b가 사. 자, 에프삼을 구하고 있다. 구, 이, 십팔, 삼, 육, 십팔. 답은 사지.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 에프이는 영이라 했지? 이. 얘는 x, x, 마이, 자, 여기로 할까? x 마이너스 이, x. 자, 이, 어. 얘가 f 프라임 이지? 이로 가니까 이분의 일 f 프라임 이가 뭐라고? 일이래. 그럼 f 프라임 이가 이래. 그러면 f 프라임 x가 f 프라임 x가 사 엑스 플러스 a야, 얘들아. f 프라임 이는 팔 플러스 a는 이래. a는 마이너스 육 똑같이 나온다고. 그 다음에 또 에프이는 영 하면 같은 결과야. 하지만 미분계수의 정의를 끊임없이 내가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함수의 극한에서도. 알겠지? 음, 쌤이 뭘 계속 강조하는지 알아야 돼. 음.
그래서 계속 두 가지 방식으로 가르쳐 주는 거야. 잘 알아듣고 있지? 내가 니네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니라 기본을 튼튼히 하게 해주는 책이야, 이 책이. 그러니까 탄탄하게 하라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표현 바꾸기 볼게. 무한대로 가네. 자, 봐. 얘가 차수가 낮은데 얘가 안 없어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지. 아하, 그래서 에프엑스는 일단은 x세제곱이 있어서 얘 없애줘야 돼. 있어서 x세제곱을 없애주고 그 다음에 대빵끼리 비교해서 마이너스 이가 와야 되니까 여기까지. 자, 얘가 들어가서 없애주고 얘가 올라가서 일분의 마이너스 이. 요 정도는 바로 할 수 있자. 자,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극한값이 존재하네. 그지? 분자도 영, 에프 일은 영. 이제 바로 한번 해볼게. 에프 일은 영이지? 자, 여기다 뭐 집어넣는다고 얘들아? 아, 쌤. 에프 프라임 일이 이군요. 두 번째 방식으로 이제 가도 되지? 응. 에프 프라임 일은 이야. 니네 미분 배웠어? 아, 쌤, 저는 미분 안 배웠는데. 그럼 알았어. 이거 하고 또 해줄게. 에프 프라임 일은 이야. 에프 프라임 일은 이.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야. 에프 프라임 일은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에프 프라임 일이 이래. a는 삼이야. a는 삼. 그리고 에프 일은 영이래잖아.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영이래잖아. a는 삼이래잖아. 그럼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래잖아. 그럼 일단 다 구한 거야. 에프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야. 일단 값 먼저 구해놓고 볼까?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이네. 답은 이 번이야. 알겠니? 자, 근데 어, 쌤, 나 미분 그래, 알았어. 일단 함수의 극한으로 또 풀어줄게. 음, 자꾸 풀어달래네. 알았어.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 에프 일은 영인 거는 얘기했지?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가 영이 가야 되잖아. 극한값 존재하니까. 그럼 에프 일이 영이니까 뭐니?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더하기 b는 영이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인 거 보여? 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게 삼 차니까 이제 좀 더 복잡해 보이지? 자, 근데 분모가 영이, x가 일일 때 영이 되니까 뭘 인수로 가져? 무조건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제 쟤는 이제 x 제곱으로 오겠지. x 제곱으로 오겠지. 그럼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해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지. 그러면 a 마이너스 일 하면 될까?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되지? 됐지? 음, 그렇게 하면 음, 음, 일 넣으면 없어지고 a 마이너스 일은 이잖아. a는 삼. 바로 나오지? a는 삼. 바로 나온다. a가 삼이면 b는 마이너스 일. 결과는 똑같아. 알겠지? 하, 계속 두 개씩 풀라니까 힘든데, 쌤? 그래도 어때? 처음에 제대로 배워버려야지. 그지? 그러니까 미분계수 안 배운 아이들, 미분계수 배운 아이들 두 가지로 설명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나와라. 자, 개념 넓히기야. 오, 이것도 중요하다. 별표 쳐 얘들아. 시험에 잘 나와. 자, 선생님, 에프엑스분의 일 짜증나는데요. 무조건 t로 치환. x분의 일은 무조건 t로 치환. 그러면 x분의 우리 이거랑 뭐가 달라? t는 함수값이지. 그러면 x고 지금은 t야 얘들아. x고 t야. 근데 x분의 일이라고. 그럼 x가 영 플러스로 가면 얘 이제 지금 x분의 일을 t로 치환했다. 그럼 x는 당연히 t분의 일, 서로 역수관계야. 근데 봐.
x가 영 플러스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니? 무한대로 가지? 자, x가 영 플러스로 가면 자, x분의 일인 t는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더라. 됐니? 그럼 다 바꿔주면 돼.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x는 t분의 일로 다. 그러면 t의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t분의 일 t의 세제곱분의 일 f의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음. 그러면 분모 분자에 t 세제곱을 곱하고 싶지? 자, t 세제곱을 곱하면 일 더하기 t제곱 ft 마이너스 t 세제곱. 좀 전에 표현 바꾸기와 비슷한 문제로 가버리는 거야. 표현 바꾸기와. 자, 일 플러스 t제곱 그 다음에 ft 마이너스 t 세제곱 얘가 얼마라고? 이래. 아하. 그러면은 얘 이 차니까 삼 차는 없어지고요. 에프티는 t 세제곱 플러스 이 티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비아이. 근데 이제 요렇게 돼 있으면 뭘로 바꿔도 아무 상관없어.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바꿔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똑같은 거. 요 일 넣으면 이 넣으면 똑같아지니. 마무리는 요렇게 해주라. 알겠지? 음, 자, 요렇게 된 거야. 그럼 너는 끝났어, 얘들아. 그러니까 아까 무한대꼴 형태를 요런 식으로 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하나는 또 영분의 영꼴 나오고. 두 가지 유형이야. 그러니까 표현 바꾸기, 개념 익히기 그냥 무조건 외워야 돼, 유형. 알겠지? 아주 중요한 거야. 음. 자, 그렇게 하고. 얘 분모가 영 가고 극한값 존재하니까 아, 에프 일은 영이네. 여기서 하나 나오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에프 일은 영이니까 쌤 이거 지금 일부러 계속 해주는 거야. 니네 미분계수 때문에. 오 이분의 f prime 일은 이분의 삼이니까 f prime 일은 삼이네. 그러면 f prime 일은 삼, 에프 일은 영 하면 끝나는 거라고. 자, 그럼 f prime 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사 엑스 플러스 A. 일 넣어볼까? f prime 일은 칠 플러스 a가 f prime 일은 삼이래잖아. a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일은 영 넣으면 되지. 에프 일은 삼 플러스 a 플러스 b. 근데 a가 마이너스 사래매. 그지? 지금 에프 일은 영을 하고 있어. 근데 왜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일이지. 알겠지? a는 마이너스 사, b는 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그 다음 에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b가 일이니까 플러스 일은 영이야. 아, 일은 영이야. 에프엑스가 여기까지가. 알겠지? 이제 이렇게 하고. 자, 됐니? 자, 이런 상태에서 음. 자, 이렇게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니까 다항함수니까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같지? 어, 에프 이는 팔 더하기 팔, 십육 마이너스 팔, 팔 더하기 일은 구가 되는 거지. 알겠지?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줄게. 선생님 일부러 지금 계속 반복해 주고 있어. 자, 다시 할게. 음, 자, 잘 봐. 지금 계속 두 가지 방법을 이쪽에서는 해주는데 이유가 있어. 자, 극한 처음 들어온 아이들, 그 다음에 미분해까지 하고 다시 들어온 아이들. 음, 자, 볼게. 자, 에프 일은 영인 건 이해됐지? 에프 일은 영인 거. 그럼 여기다 넣어야지. 삼 더하기 a 더하기 b는, 그지? 영이지? 그럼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야. 음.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일 인수로 갔니? 안 갔니? 갔지, 당연히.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 되어야 이 엑스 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니까 a 플러스 삼 됐니? 요렇게 하면 되겠지. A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됐니? 자, 그러면은 자, 여기 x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 x 플러스 일 남지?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넣으면 a 플러스 칠, 얘가 이분의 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사 그대로 나왔지?
그지? A가 마이너스 사면 B는 일 그대로 나왔지? 똑같은 결과. 그럼 이제 에프엑스 나왔잖아. A는 마이너스 사. 그지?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넣으면 플러스 일. 똑같이 나왔잖아. 이해되지? 응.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 그리고 항상 지금 요번 시간에 제일 중요할 거야. 뒤로 가면 갈수록 엄청 중요한 거야. 특히 이제 뭐야, 개념, 뭐야, 예제하고 숫자 바꾸기로 개념 좀 더 확실히 익혀서 표현 바꾸기하고 개념 넓히기는 확실히 익히고 외워버려야 돼. 오늘 두 가지 방식 다 익혀야 돼. 알겠지? 어, 다음 문제로 찾아볼게.